손으로 공을 치는 게 아니고 헤드로 공을 쳐줘야 되는데 대부분 손으로 볼을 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그거를 조금 인식을 다르게 가져가야 되는데 모션이 아니고 이거는 분명히 내가 아, 이 느낌이 이 느낌이다라는 걸 분명히 아셔야 돼요. 자, 한번 더 해볼게요. 이렇게 묵직한 소리가 나야 되는데 이렇게 오른손이 풀려서 맞으면은 좀 비어있는 느낌. 얘를 세게 치고 싶잖아요, 그죠? 아무래도 옆으로 치는 게 조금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은 들어서 아래로 퉁퉁 이렇게 헤드만 툭툭 떨어뜨려 보세요. 근데 여기서 손은 꺾는 게 아니고 손목 각도는 유지가 된 채로 도끼질을 한다. 이렇게 하는 게 헤드 무게를 느껴졌으면 얘를 단지 몸으로 돌아서 옆으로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은 헤드 무게도 느끼고 임팩트 모션에서 아, 이 동작이 나올 때의 느낌을 분명히 아실 거예요.